낙양 야망대 낮은 야산에서 아, 낙양 밑으로 내려가 봅니다. 좀 위험하고요. 오솔길이 생겨서 한번 보고 갑니다. 아, 신발이 조금 미끄런 신발이라서 좀 위험해서 천천히 가봅니다. 아, 위로 가면은 밭이 있고요. 가만. 어. 아, 여기서 또 아, 낙양포구의 아름다운 해질녘 풍경을 봅니다. 멀리 방파제가 보이고요. 또 넘어서 아마 저기가 감천항쯤 될 것 같습니다. 아, 낙양포구 또 밑으로 내려가 봅니다. 이제 한결이 라 날씨가 춥고요. 아, 산속에 이쁜 꽃, 꽃이 피었습니다. 쑥. 아, 이렇게 산길이 있습니다. 산길이 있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우씨, 우씨, 아, 됐다. 가시 찔렸네. 음. 뜨거라. 가시 찔렸습니다. 야, 끝으로 큰 말미잘인 것 같습니다. 바위에 붙었는데요. 아, 큰 말미잘이 미역 다시마와 함께 붙어 있습니다. 아, 이끼바위. 예, 조금 겁이 납니다. 응? 말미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는 다대포 낙개항입니다. 아, 갈매기들이 지금 아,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보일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아깝네. 촬영이 조금 늦었습니다. 아, 바다로, 먼 바다로 날아갑니다. 아, 낙양포구, 아, 포구에서 산으로 올라가는, 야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좀 위험하고요. 아, 나이 드신 분이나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길을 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낙양포구, 아, 야산에서 본 풍경입니다. 아, 야, 정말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갈매기와 노을, 금빛 노을바다 낙양포구입니다. 음, 갈매기가 지금 미역을 먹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바닷가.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